우리는 복이라는 단어를 너무 익숙하게 사용해왔고 잘 되면 복이라고 말했습니다. 형통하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생각했고 막히면 스스로를 돌아보며 내가 뭔가 잘못한 건 아닐까 자문해왔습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복은 위로가 아니라 부담이 되었습니다. 잘 되지 않는 날에는 하나님 앞에서 괜히 작아졌고 마음이 무너지는 날에는 신앙까지 흔들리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신 복은 우리가 알고 있던 복과 전혀 다른 방향에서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성공한 사람들 앞에서 팔복을 선포하지 않으셨습니다. 안정된 사람들, 여유 있는 사람들, 이미 괜찮아 보이는 사람들 앞에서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팔복을 선포하신 자리는 산 위였고 그분 앞에 모인 사람들은 삶이 막혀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마음이 가난해진 사람들, 눈물이 많은 사람들, 관계 속에서 작아진 사람들, 무언가 잘못된 것 같지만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할지 몰랐던 사람들 말입니다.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복이 있도다. 팔복은 행복해지는 조건이 아닙니다. 잘 살기 위한 체크리스트도 아닙니다. 팔복은 이미 지쳐있는 사람을 향한 하늘의 선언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예수님은 가장 먼저 이런 사람을 복되다 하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우리는 이 말씀을 너무 많이 들어서 오히려 깊이 생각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겸손하라는 말처럼, 욕심 버리라는 말처럼 그렇게 가볍게 지나쳐 왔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신 심령의 가난은 성격의 문제가 아니고 도덕의 문제가 아니며 신앙 태도를 꾸미라는 말도 아닙니다. 이 가난은 살다 보니 도달하게 되는 자리입니다. 내 힘으로 자녀를 바꾸려 했지만 바뀌지 않았고, 내 힘으로 병을 붙들어 보려 했지만 붙들리지 않았고, 내 힘으로 관계를 살리려 했지만 한계에 부딪혔을 때 사람은 마침내 자기 인생 앞에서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이제는 제 힘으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이 고백을 실패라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신앙이 무너졌다고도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고백이 터져나오는 순간을 천국의 시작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이 시리즈에서는 팔복을 하나씩 따라가며 예수님이 말씀하신 복이 지금 우리의 삶에서는 어떻게 작동하는지, 왜 이 말씀이 지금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더 절실해졌는지를 차분히 풀어가려 합니다. 팔복은 과거의 설교가 아닙니다. 오늘의 마음을 다루는 말씀입니다. 관계와 건강, 가정과 자녀, 외로움과 후회, 그리고 신앙의 지점에서 팔복은 여전히 살아 움직입니다. 이 영상은 당신을 바꾸려 들지 않습니다. 더 잘 살라고 요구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묻고 싶습니다. 지금의 당신을 하늘은 어떻게 보고 있을까? 혹시 요즘 마음이 자주 공허해지고 기도가 막히고 예전 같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다면 그것은 당신이 뒤처졌다는 신호가 아니라 첫 번째 복의 자리, 심령이 가난해진 자리에 이미 서 있다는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이제 우리는 팔복의 첫 문 앞에 서 있습니다. 잘난 사람의 자리가 아니라 비워진 사람의 자리, 아무것도 붙들 수 없다고 느끼는 바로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지금부터 그 말씀이 우리 삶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천천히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예수님은 산 위에 앉아 사람들을 바라보셨습니다. 그 자리에 모인 사람들은 잘 준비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인생이 정리된 사람들도 아니었고 마음이 든든한 사람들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대부분 삶이 막혀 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로 지쳐 있었고 관계 속에서 상처를 입었고 미래를 생각하면 가슴이 답답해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바로 그들을 향해 예수님은 첫 번째 말씀을 꺼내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이 말씀은 팔복의 시작이며 예수님이 말씀하신 복의 기준을 단번에 뒤집는 선언입니다. 우리는 흔히 복은 채워진 상태에서 시작된다고 생각합니다. 능력이 있을 때, 여유가 있을 때, 믿음도 어느 정도 단단해졌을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믿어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반대의 자리를 가리키십니다. 심령이 가난한 상태, 마음으로 더 이상 붙들 것이 없다고 느끼는 상태, 스스로를 지탱하던 힘이 하나씩 무너져 내린 자리, 그 자리를 향해 예수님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가난은 물질의 부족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지갑이 비어있다는 뜻도 아니고 능력이 없다는 말도 아닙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내 인생을 스스로 책임질 수 있다는 환상이 무너진 상태를 말합니다. 내 힘으로 자녀를 바꿀 수 없다는 깨달음, 내 노력으로 병을 고칠 수 없다는 인정, 내 지혜로 관계를 완벽하게 회복할 수 없다는 한계 앞에 서게 된 마음입니다. 사람은 이 자리에 오기까지 오랜 시간을 버팁니다. 기도로 해결해 보려 하고 방법을 찾으려 하고 말씀을 붙들며 다시 일어나 보려 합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마침내 이런 고백이 마음 깊은 곳에서 터져나옵니다. 주님, 이제는 제 힘으로는 안 됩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이 고백은 패배 선언이 아닙니다. 신앙의 실패도 아닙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 고백이 터져나오는 순간을 천국의 시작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왜냐하면 이 고백이 나오기 전까지 사람은 여전히 자기 자신을 구원자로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성경 속 인물들도 이 자리를 통과했습니다. 야곱은 평생 자신의 꾀와 힘으로 살아왔지만 얍복 강가에서 더 이상 도망칠 수 없는 밤을 맞이했을 때 그는 붙잡고 있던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매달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밤 이후 야곱은 더 이상 이전의 야곱이 아니었습니다. 심령이 가난해진 자리가 그의 인생을 바꾸는 시작이 되었습니다. 다윗 역시 자기 죄가 드러났을 때 왕의 권위로 덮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상한 심령, 부서진 마음, 그 자리가 하나님이 가장 기뻐 받으시는 자리라는 고백입니다. 이처럼 성경은 일관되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강한 자의 확신보다 부서진 자의 고백을 통해 역사를 시작하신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팔복의 첫 문을 도덕이나 행위가 아니라 마음의 상태에서 여셨습니다. 심령이 가난해졌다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모실 자리가 비로소 생겼다는 뜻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늘 무언가로 가득 차 있습니다. 자기 경험, 자기 기준, 자기 방식, 자기 확신, 이것들이 가득 찬 마음에는 하나님이 들어오실 공간이 없습니다. 그러나 심령이 가난해지면 그 모든 것이 무너지고 마침내 마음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이제는 주님이 아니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그 고백 위에 천국을 얹으십니다. 천국은 죽어서 가는 장소 이전에 하나님의 통치가 시작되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통치는 자기 힘을 내려놓은 마음에서 가장 먼저 시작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른 복보다 이 복을 먼저 말씀하셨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그들이야말로 천국을 소유한 사람들이라고. 지금 이 말씀은 과거의 설교가 아닙니다. 지금 이 시대, 지금 이 마음을 향한 선언입니다. 만약 당신이 요즘 기도가 막히고 마음이 공허하고 내가 왜 이렇게 약해졌는지 스스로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면 그 자리는 첫 번째 복이 자리일 수 있습니다. 하늘이 열리기 직전의 자리, 천국이 시작되려는 자리 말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본래 스스로를 지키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위험을 감지하면 방어하고 통제하려 하고 문제를 해결하려는 방향으로 자동 반응합니다. 이 기능 덕분에 우리는 지금까지 삶을 버텨올 수 있었습니다. 가정을 지키고 일을 감당하고 위기를 넘겨왔습니다. 하지만 이 구조에는 한 가지 분명한 한계가 있습니다. 통제할 수 없는 상황 앞에서는 오히려 마음이 더 무너진다는 점입니다. 자녀 문제, 건강 문제, 관계의 상처, 시간이 지나도 해결되지 않는 현실 앞에서 사람의 마음은 계속 같은 질문을 반복합니다. 왜 안 되는 거지? 내가 더 노력하면 달라질까? 다른 방법은 없을까? 이 질문이 길어질수록 마음은 점점 더 긴장합니다. 뇌는 위협 상황으로 인식하고 계속해서 경고 신호를 보냅니다. 그래서 사람은 쉬고 있어도 쉬지 못하고 가만히 있어도 마음이 바쁘게 돌아갑니다. 이때 대부분의 사람은 자기 자신을 몰아붙입니다. 내가 약해서 그래. 정신 차려야지. 믿음이 있으면 이러면 안 되는데. 이 자기 압박은 겉보기에는 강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마음을 더 고립시키는 방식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사람이 통제감을 잃었다고 느끼는 순간 불안과 무기력이 동시에 증가한다고 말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느끼면 마음은 점점 닫히고 외부의 도움을 거부하게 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완전히 통제할 수 없다고 인정하는 순간 오히려 새로운 회로가 열리기 시작합니다. 이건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다. 이건 내 힘을 넘어섰다. 이 인식이 진짜로 받아들여질 때 뇌는 더 이상 혼자 버티려는 모드를 유지하지 않습니다. 대신 연결과 의존을 허용하는 방향으로 전환합니다. 이 지점이 성경이 말하는 심령의 가난과 정확히 맞닿아 있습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것은 마음이 무너졌다는 뜻이 아니라 마음의 작동 방식이 바뀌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이전에는 내가 어떻게든 해야 한다였다면 이제는 나는 혼자서는 안 된다로 기준이 이동합니다. 이 변화는 약화가 아니라 전환입니다. 심리학적으로 보면 사람이 도움을 요청할 수 있을 때 회복 속도는 훨씬 빨라집니다. 고립된 마음보다 연결된 마음이 스트레스에 더 강합니다. 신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심령이 가난해진 마음은 하나님을 개념으로 두지 않습니다. 마지막 선택지로 미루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은 필요한 분이 됩니다. 의존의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상태를 향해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가득 찼을 때보다 비워졌을 때 새로운 것을 받아들입니다. 자기 확신이 강할수록 말씀은 머무르기 어렵고 자기 한계를 인정할수록 말씀은 깊이 들어옵니다. 이것은 신앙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 구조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같은 말씀을 들어도 전혀 다르게 반응합니다. 한 사람에게는 그저 익숙한 문장으로 지나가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삶을 붙드는 말씀이 됩니다. 그 차이는 능력이 아니라 심령의 상태입니다. 심령이 가난해진 사람은 말씀을 해석하지 않습니다. 말씀이 자신을 해석하게 둡니다. 이 말씀이 나를 말하고 있구나. 이 말씀이 내 마음을 알고 있구나. 이 공명이 일어나는 순간 사람은 더 이상 말씀을 소비하지 않습니다. 말씀 안에 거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심령의 가난은 신앙이 무너진 상태가 아니라 신앙이 뿌리로 내려가는 상태입니다. 겉으로 보기에 이 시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확신이 줄어든 것 같고 열정이 식은 것 같고 기도가 막힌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마음이 가장 깊은 자리에서 재정렬되고 있는 중입니다. 예수님은 이 과정을 이미 아셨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를 축복의 첫 문으로 삼으셨습니다. 심령이 가난해진 마음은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의 통치가 마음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첫 번째 복이 모든 복의 시작인 이유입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은 성경 안에서는 분명하지만 오늘의 삶 속에서는 여전히 낯설게 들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지금까지 가난을 극복해야 할 상태로만 배워왔기 때문입니다. 부족하면 채워야 하고 약하면 강해져야 하며 흔들리면 다시 중심을 잡아야 한다고 끊임없이 요구받으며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가난해졌을 때 사람은 본능적으로 서두릅니다. 빨리 회복해야지, 다시 괜찮아져야지, 이 상태로 오래 있으면 안 돼. 하지만 예수님은 이 가난한 마음을 빨리 벗어나야 할 구간으로 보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그 자리에 머물 수 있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심령이 가난해진 마음에서만 삶의 방향이 근본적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심령의 가난은 이렇게 나타납니다. 더 이상 자녀의 인생을 내 뜻대로 끌고 가지 않겠다는 결단, 상대의 선택을 내 방식으로 고치려 하지 않겠다는 포기, 기도조차 결과를 요구하기보다 존재를 맡기는 자리로 내려오는 변화. 이것은 체념이 아닙니다. 무기력도 아닙니다. 오히려 삶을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가장 능동적인 선택입니다. 심령이 가난해진 사람은 더 이상 모든 문제의 답을 가지려 하지 않습니다. 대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 하나로 오늘을 견뎌냅니다. 그래서 말투가 달라지고 관계의 온도가 달라집니다. 이전에는 조급함이 먼저 나왔다면 이제는 한 박자 멈추는 여유가 생깁니다. 이전에는 상대의 반응에 마음이 크게 흔들렸다면 이제는 이것도 내 한계다라고 인정할 줄 알게 됩니다. 이 변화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성과로 바로 드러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이 변화가 삶을 오래 지탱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천국은 이런 상태에서 시작됩니다. 천국은 완벽해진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기 시작한 마음입니다. 그래서 심령이 가난해진 사람은 이렇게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주님, 이 문제를 당장 해결해 주시지 않아도 좋습니다. 대신 이 시간을 주님과 함께 통과하게 해주십시오. 이 기도는 믿음이 적어서 나오는 기도가 아닙니다. 믿음이 깊어져서 나오는 기도입니다. 오늘의 신앙은 결과 중심으로 너무 빠르게 흐릅니다. 응답이 있어야 안심하고 변화가 보여야 감사하고 문제가 남아있으면 괜히 하나님과 거리를 두기도 합니다. 하지만 심령이 가난해진 사람은 이 흐름에서 벗어납니다. 응답이 늦어도 상황이 그대로여도 하나님이 떠나지 않으셨다는 사실을 먼저 붙듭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삶에는 조용한 안정감이 생깁니다. 크게 웃지 않아도, 크게 성공하지 않아도 하루를 끝까지 살아낼 힘이 남아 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복이 오늘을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심령이 가난해진 사람은 세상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을 다르게 대합니다. 성과보다 사람을 먼저 보고 결과보다 과정을 존중하고 속도보다 방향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이미 무너져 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의 연약함을 쉽게 정죄하지 않습니다. 이 지점에서 첫 번째 복은 자연스럽게 다음 복으로 이어집니다. 심령이 가난해진 마음은 반드시 눈물을 낳고 그 눈물은 애통의 자리로 흐릅니다. 그래서 팔복은 단절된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의 마음 여정입니다. 가난해지고 울게 되고 길들여지고 의에 주리고 긍휼을 배우고 마음이 정결해지고 화평을 선택하게 되고 마침내 하나님 나라의 방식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지금 당신이 첫 번째 복이 자리에서 머물고 있다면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 가난은 당신을 뒤처지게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삶의 중심을 다시 세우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미 이 길이 끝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이 복을 말씀하셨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그들이야말로 천국을 이미 소유한 사람들이라고. 우리는 지금까지 첫 번째 복을 따라 천천히 한 자리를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이 복이 왜 팔복의 시작인지, 왜 예수님이 가장 먼저 이 말씀을 꺼내셨는지 조금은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은 의지가 없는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노력하지 않는 삶도 아니었고 믿음이 식어버린 모습도 아니었습니다. 이 가난은 내 인생을 스스로 책임질 수 있다는 오랜 착각이 무너진 상태였습니다. 내 힘으로는 자녀를 바꿀 수 없고 내 계획으로는 인생을 완성할 수 없으며 내 믿음의 열심조차 나를 구원할 수 없다는 사실을 마침내 받아들이게 된 자리였습니다. 사람은 이 자리를 본능적으로 피하려 합니다. 가능하면 빨리 벗어나고 싶어하고 다시 강해지려 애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자리를 향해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이 자리에서만 사람의 마음은 자기 자신을 내려놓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내려놓음 위에 하나님의 통치가 비로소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천국은 미래에만 가게 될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내 삶을 다스리기 시작하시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통치는 내가 모든 것을 붙들고 있을 때가 아니라 아무것도 붙들 수 없게 되었을 때 가장 분명하게 시작됩니다. 그래서 심령이 가난해졌다는 것은 잃어버린 상태가 아니라 맡길 수 있게 된 상태입니다. 혼자 버티던 삶에서 하나님과 함께 걷는 삶으로 방향이 바뀌는 순간입니다. 이 복을 이해하면 신앙은 더 이상 성과, 경쟁이 되지 않습니다. 기도의 길이, 말씀의 양이, 헌신의 크기가 자기 가치를 증명하는 도구가 되지 않습니다. 대신 신앙은 관계로 돌아옵니다. 잘해도 함께 계시고 무너져도 떠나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서 있는 그대로 설 수 있는 자리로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심령이 가난해진 사람은 조급하지 않습니다. 당장 결과가 보이지 않아도, 기도의 응답이 늦어도, 삶의 문제가 그대로 남아 있어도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사실 하나로 오늘을 살아낼 힘을 얻습니다. 이 힘은 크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래갑니다. 말투가 부드러워지고 판단이 줄어들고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이미 무너져 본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 지점에서 첫 번째 복은 더 이상 추상적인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의 삶을 지탱하는 기준이 됩니다. 만약 지금 당신이 마음이 공허하고 기도가 막히고 예전 같지 않다는 생각 때문에 스스로를 책망하고 있었다면 오늘 이 말씀을 이렇게 받아들여도 좋겠습니다. 나는 지금 실패한 게 아니라 첫 번째 복의 자리에 서 있다. 심령이 가난해졌다는 사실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그 자리는 하나님이 가장 가까이 계신 자리입니다. 하늘이 이미 열리기 시작한 자리입니다. 예수님은 이 복을 조건으로 주지 않으셨습니다. 잘해냈기 때문에 주신 것도 아니고 버텨냈기 때문에 허락하신 것도 아닙니다. 그분은 가난해진 마음을 보시고 먼저 선언하셨습니다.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이미 주어졌다는 선언, 이미 시작되었다는 약속, 이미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와 있다는 하늘의 확신입니다. 이제 우리는 다음 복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심령이 가난해진 마음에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눈물, 예수님이 그 눈물마저 복이라 부르신 이유를 함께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전에 이 한 가지만 마음에 남겨두셔도 충분합니다. 지금의 이 부족함이, 지금의 이 흔들림이, 지금의 이 가난함이 하나님에게서 멀어졌다는 신호가 아니라 하나님께로 가장 가까이 온 증거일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 그들이야말로 이미 천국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이제 이 말씀을 조용히 삶으로 내려놓으며 오늘의 자리를 정리하려 합니다. 우리는 첫 번째 복을 통해 복이 무엇인지에 대한 기준이 완전히 달라지는 순간을 보았습니다. 심령이 가난해졌다는 것은 무언가를 잃어버렸다는 뜻이 아니라 비로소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자리가 생겼다는 뜻이라는 것. 내 힘으로 자녀를 바꾸려 했던 마음, 내 노력으로 인생을 붙들어 보려 했던 애씀, 내 믿음으로 모든 것을 감당해야 한다고 스스로를 몰아붙이던 시간들, 그 모든 것이 내려놓아질 때 예수님은 그 자리를 향해 복이 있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이제 이 복을 오늘의 삶에 아주 작게 적용해 보려 합니다. 부담 없이 지금의 자리에서 가능한 선택입니다. 첫 번째 적용은 오늘 하루만큼은 모든 문제의 책임을 혼자 짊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자녀의 선택, 가족의 변화, 당장 해결되지 않는 상황 앞에서 내가 어떻게든 해야 한다는 생각이 올라올 때 그 생각을 잠시 내려놓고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해 보십시오. 이건 내가 감당할 몫이 아니다. 이 한 문장은 포기가 아니라 신뢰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 적용은 기도의 방향을 조금 바꾸어 보는 것입니다. 무언가를 바꾸어 달라고 애쓰는 기도 대신 이렇게 고백해도 충분합니다. 하나님, 저는 지금 가난합니다. 말이 길지 않아도 괜찮고 마음이 정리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고백 자체가 이미 하나님 앞에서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적용은 자기 자신에게 조금 더 온유해지는 것입니다. 요즘에 나를 왜 이 정도밖에 안 되지라고 책망하기보다 여기까지 버텨왔구나 라고 인정해주는 선택입니다. 심령이 가난해진 사람에게 예수님은 더 많은 요구를 하시지 않고 먼저 안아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이제 이 말씀을 기도로 올려드리며 이 시간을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첫 번째 복의 말씀 앞에서 제 삶을 다시 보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강해야 한다고 믿으며 혼자 버텨왔던 마음을 내려놓고 가난해진 제 심령을 그대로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제 힘으로 붙들려 했던 것들을 이제 주님께 맡깁니다. 바꾸지 못한 관계도, 해결되지 않은 문제도, 설명할 수 없는 마음의 공허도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제가 가난해졌다고 느낄 때마다 그 자리가 주님과 가장 가까운 자리임을 잊지 않게 하시고 오늘 하루를 주님의 통치 안에서 조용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이 마음에 조금이라도 머물렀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이 길에 동참해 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아멘하고 마음을 표현해 주세요. 특별히 가슴에 남은 구절이나 깨달음이 있었다면 지금 떠오르는 분들께 짧은 나눔으로 함께 해주셔도 좋습니다. 이곳이 서로를 나누는 은혜의 자리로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이 채널을 통해 더 많은 이들의 마음에 복음이 스며드는 통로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이 자리까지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이미 천국이 시작되었음을 당신의 삶 한가운데에서 조금씩 경험하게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